이 영상을 보라. 부산의 한 대교로 진입하는 도로인데 가파른 경사를 올라가다 보면 갑자기 급커브 구간과 함께 주변의 바다만 보인다. 일부 운전자들은 순간 패닉에 빠져서 다리가 덜덜 떨리고 고소공포증까지 느낀다는데, 유튜브 댓글로 부산항대교는 왜 이렇게 무섭게 만들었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참고로 이 다리 무한도전 공개수배 편에서 도망치던 박명수도 왔다가 공중에 떠있는 것 같은 느낌에 깜짝 놀랐던 곳이다. 고소공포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유명한 이곳은 부산 영도구에서 부산항 대교로 들어가는 진입로, 즉 램프를 말하는 건데 360도 회전형으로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부산항대교가 해수면으로부터 무려 60m 이상의 높이에 건설돼 있기 때문이다. 이걸 이해하려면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 부산항대교의 설계 당시 이름은 북항대교. 북항대교는 지도상으로 부산 외곽 해안을 연결하는 순환도로망의 교량으로 왼쪽엔 남항대교, 오른쪽엔 광안대교가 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부산 영도구와 남구를 연결하도록 돼 있다. 교통면에서는 부산 도심과 영도 지역 교통 체증을 해결하면서도 항만대교로서는 부산항을 드나드는 컨테이너선과 크루즈선 등 대형 선박도 충돌 없이 통과해야 했기 때문에 교량 중심부는 무려 66m 높이로 건설됐는데 이는 아파트 25층 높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다 보니 영도구의 일반 도로에서 부산항 대교로 진입하는 도로는 짧은 거리를 순식간에 올라가야 하는 부담이 커진 거다. 우리가 찾아낸 당시 감리업체의 보고서를 보면 종단 경사 8.0%를 적용하고도 접속 길이가 짧았다고 돼 있는데 이는 도로 건설 규정이 허용하는 경사 최대치를 적용해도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진입로와 부산항대교 연결이 어려웠다는 의미다. 취재 과정에서 현대산업개발 측의 보고서도 찾았는데 부산항대교 시작 지점에서 램프 위치에 도달하기까지 영도 구간의 길이는 609m로 돼 있다. 단순 계산만으로 길이 600m에 종단 경사 8%를 적용한다면 최대 높이는 50m도 안 되니까 60m가 넘는 부산항대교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는 진입로 길이를 훨씬 더 길게 늘려야 했고 이를 위해서는 직선보다는 360도 나선으로 회전하는 방식을 택해야 했던 것이다.
원형 램프 길이가 직선으로 펴면 770m 정도 나옵니다. 이게 쭉 펴버리면 어디까지 가냐면 경관 중간 정도까지 갑니다. 넘어서 가버리니까 구조적으로 설치를 할 수 없어 놓으니까 그 당시에 어떤 설계를 하면서 아마 경사로도라든지 구조적 해석 때문에 원형밖에 안 되지 않았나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더 제기할 수 있다. 영도 램프의 반경은 60m인데 기왕 회전형으로 설계할 거라면 이 반경을 늘려서 차량이 올라가는 경사를 좀 더 완만하게 할 수 없었을까? 이 문제는 설계 때부터 논란이 됐었는데 당시 회전 반경을 65m로 늘려서 경사를 완만하게 해야 한다는 설계 자문위원 의견이 무시됐다는 보도가 있었다. 민자사업으로 지어진 부산항 대교의 경제성의 논리가 작동한 셈인데 부산시에서는 오히려 건설업체의 초안보다 반경이 늘어난 거라고 했다.
55m에서 늘리신 겁니다. 당초 최고 처음에 뭐 제안했던 그 설계안 자체는 55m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안으로 했던 게 60m로 이제 결정이다가 점점 회전 반경이 늘으면 매립 부분도 점점 커지겠죠. 좋은 건 한 200m로 회전 반경 시키면 최고 좋겠죠. 토목 설계라는 게 아시겠지만은 너무 과다 설계를 하는 걸 또 지양을 하지 않습니다. 규정 안에서는 그 곡선 반경을 줄고 5m 정도 더 늘리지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바다가 훤히 보이는 방어 울타리도 좀 더 높게 설치하거나 바다가 안 보이게 할 수는 없을까? 하지만 바다가 건설된 교량 특성상 바람의 영향을 고려하면 울타리를 막는 게 어렵다고 한다. 부산시에서도 개선 계획은 없다고 했다.
난간을 조금 막아줘야 되는데 바다가 보인다든지 아래가 안 보이도록. 근데 이게 난간 쪽에 구조물을 차단을 막을 만들어 버리면은 이게 행풍이 불면은 구조물에 이상을 일으켜서 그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하지 못하고.
취재하다 알게 된 건데 부산항 대교와 비슷한 원형 램프가 서울에도 있다. 지하철 7호선 뚝섬 유원지역 근처의 한강공원 쪽인데 건대입구역 쪽에서 청담대교로 진입하는 도로가 이렇게 크게 회전하면서 청담대교와 맞닿아 있다. 그런데 여기도 급커브가 이어지기는 하지만 바다밖에 안 보이는 부산항 대교와 비교할 때 시야나 도로 경사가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진입로는 급경사가 많기 때문에 특히 사고에 취약할 수 있다. 제한 속도가 시속 30에서 40km 정도지만 운전자에 따라 느끼는 부담도 다르고 언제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른다. 영상을 보신 웬구님들은 더욱 조심조심 운전하시길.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중고생들이 떡볶이에서 철분을 섭취한다는 게 사실인지 알아봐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